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제리예요. 일단 Change Color는 이 부분에 있으니까 제일 처음에는 What's the weather부터 보도록 할게요. 날씨에 관한 부분이고요. 터치를 해주고요. 네, 터치를 해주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죠. 어, What's the weather? 그리고 도움말 같은 거 보려, 보려고 하면은 여기 I라는 표시 있죠? 동그란 I 표시. 벡터가 좀 너무 시끄러우니까 벡터를 조금 조용히 시켜야 되겠어요. Hey Vector, Hey Vector, go home. 네, 이제 좀 조용해졌죠? 그럼 계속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What's the weather? Give me vector 뭐 city and I'll tell you the 어쩌고 저쩌고 되어 있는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벡터에게 네가 원하는 지역의 날씨를 물어봐라. 그러면 벡터는 그 지역의 날씨를 알려줄 것이다. 기본적으로 지역 세팅이 되어 있으면은 그 지역의 날씨를 알려주고요. 그렇지 않으면 네가 원하는 어, 도시를 이야기하면은, 지역을 얘기하면 그 지역의 날씨를 알려줄 것이다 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명령어 보면은 Hey Vector, what's the weather in city name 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얘기를 하면 됩니다. 직접 명령을 해볼게요. Hey Vector, what's the weather?
eleven degrees and clear.
네, 네, 이렇게 날씨를 알려주죠. 일단은 저는 what's the weather까지만 했어요. 그러면은 어, 벡터 뭐 날씨 어때? 라고 물어봤는데 그때는 이제 지정되어 있는 벡터가 지, 벡터에 지정한 그 지역의 날씨를 알려줍니다. 이거는 제가 첫 부분에서 설정할 때, 벡터 지역 설정할 때 어, 다 나왔던 내용이니까요. 어, 어떻게 하는지 모르시는 분들은 네, 벡터 로봇 앱 백과사전 네, 일 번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명령어는 What's the weather in 이제 city name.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국에서 대표적인 거는 서울이잖아요. 그래서 서울 날씨를 한번 물어보도록 할게요. Hey Vector, what's the weather in Seoul?
twelve degrees and clear.
네, 아까는 십일 도, 어, 아마 원주 지역의 날씨를 알려줬을 거예요. 제가 사는 곳이 원주로 되어 있고 벡터에게 세팅한 지역이 원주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는 원주 지역의 날씨를 알려줬고요. 두 번째는 서울의 날씨를 알려줬습니다. 그리고 좀 더 도움말을 보고 싶다 그러면 여기 위에 있는 I 라고 표시되어 있는 아이콘을 누르게 되면요. 이렇게 어떻게 벡터에게 명령을 해야 되는지 내용이 나와 있어요. Hey Vector, 그리고 What's the weather, city name. 뭐 그리고 밑에 보면은 뭐 좀 더 자세하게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어떻게 명령을 해야 하는가. 그러면 벡터는 화면에 어, 날씨 정보를 알려줄 것이다. 뭐 그리고 설정에 들어가 가지고 지역을 설정을 할 수가 있다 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번역은 따로 하지 않을게요. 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